안녕하세요. 빨강색을 뽑아주신 여러분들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께서 여러분에 대해서 어떤 고민이나 생각을 하고 계신지 카드를 한번 뽑아보았는데요. 카드에서 뭔가 거절에 대한 두려움, 나의 고백이나 나의 마음을 표현했을 때 시큰둥한 모습이면 어쩌지 하는 그런 걱정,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불안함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 어떤 끌림이 혹은 마음이 계속 생겨나는 것 같은 카드인데요. 이분께서는 뭔가 걱정하고 불안한 마음이 고민이신 것 같아 보여요. 그렇다면 상대방분의 조금 더 깊은 마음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보았을 때 감정에 오락가락 왔다 갔다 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여러분과의 끝을 걱정했다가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도 하고 뭔가 잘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그래도 내가 어떤 행동을 보인다면 우리 사이가 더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계신 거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상대방 분께서는 여러분에게 기대하고 계신 것이 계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선택할 수 없는, 어찌할 수 없는 이 상황, 내가 감정이 넘실넘실 되는 것을 숨기고 있고 나 혼자서 이 관계 혹은 이런 마음을 지키고 있는 상황을 넘어서 이제는 내 마음을 표현하고 싶다, 나누고 싶다, 이런 기대감이 있으신 것 같은 카드인데요. 그래서 이분께서는 여러분의 마음은 좀 어떤지 듣고 싶어하는 것이 이분이 원하는 것, 기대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상대방 분께서 앞으로 여러분에게 어떤 행동을 보여주실지도 한번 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보았을 때 이분 입장에서 행동하기에는, 내가 먼저 어떤 행동을 보이기에는 또 내가 혼자만 좋아하면 되지 않을까? 나 혼자서만 참으면 되지 않을까? 나 혼자만 힘들면 되지 않을까? 하는 혼란스러움이 보여지는데요. 카드들을 볼 때 아마도 적극적인 행동을 기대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여요. 왜냐하면 굉장히 고민도 많고 생각도 많고 걱정도 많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내가 해결하기보다는 껴안고 혼자 끙끙대는 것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여져서 아무래도 이렇게 고민이 많고 생각이 많으면 행동력이 조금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아마 당분간은 이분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기대하는 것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카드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관계에서 어떻게 하시는 것이 좋을지 한번 카드를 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보았을 때 여러분 역시도 이 관계로 인해 혹은 상대방으로 인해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계실 수 있다고 보여지는 카드였는데요. 카드를 보았을 때 여러분과 상대방분 사이를 가로막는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 같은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보시는 분들의 상황은 좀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예를 들면 결혼을 반대하신다거나 우리가 이 만남을 지속하게 되면 장거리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상황들처럼 뭔가 여러분과 상대방 분께서는 걱정하고 힘들어하는 문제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 때문인지 타로 카드는 일단 첫 번째로는 이 관계에 뛰어드는 것, 관계를 시작하는 것, 혹은 유지할 때는 신중하면 좋겠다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이 관계에는 여러분도 상대방분도 어느 정도 내가 감수해야 하는 것, 마음을 먹어야 하는 부분들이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그 부분들은 이 리딩에 공감되시는 분들마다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진중하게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여러분과 상대방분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과 상대방분 두 분 모두 여건들을 모두 떠나서 우리의 마음이 확실하고 상대방과 함께하고 싶다면 적극성, 행동이 필요하다고 보여지는데요. 용기를 내는 것, 마음을 굳게 먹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이 관계에서는 필요하다고 보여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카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약간 다운되어 보이고 감정과 관련된 카드는 많이 나오지만 전체적으로 적극성이나 행동하는 모습은 적어 보이는 특징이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뽑은 좋은 카드에서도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나무의 여왕이 나와서 적극성, 행동을 한다면 관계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빨강색을 뽑아주신 여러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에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노란색을 뽑아주신 여러분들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대방 분께서 여러분에 대해서 어떤 고민이나 생각을 하고 계신지 카드를 한번 뽑아보았는데요. 이분은 뭔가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게 뭘까? 그런 고민이 있으신 분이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줄 수 있는 것이라는 건 카드를 보았을 때 어떤 현실적인 것, 물질적인 것에 대한 고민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눈에 보이는 결과라든지 뜬구름 잡는 것들이 아닌 확실한 무언가를 내가 여러분께 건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 같아 보여요. 그럼 좀 더 자세히 그분의 속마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경우에 내가 숨김없이, 숨기는 것 없이 여러분에게 당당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뭔가 여러분께 당당하고 멋진 사람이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으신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께 당당하다는 그 기준이 자신의 기준에 부합하는, 자신이 생각하기에 어떤 기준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적어도 이 정도는 되어야 여러분한테 자신감 있게 행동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좀 바쁘신 분이실 것 같은데요. 일도 많고 좀 일상을 좀 다이나믹하게 사시는 분이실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을 좀 섭섭하게 만들 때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렇게 사는 게 자신에게 소중한 현실적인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것을 주는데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여러분께 느끼는 감정은 내가 이렇게 바쁘고 정신없는 건 당신에게 해주고 싶은 게 많아서야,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상대방 분께서 여러분에게 기대하시는 점은 어떤 점이 있을지 한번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분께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점은 어떤 고민이나 생각, 복잡한 마음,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정리하고 나에게 확실한 마음을, 행동을 바라시는 것 같고요. 더불어서 여러분의 명료하고 명확한 생각이 궁금하신 것 같아요. 또는 여러분께서 명확한 생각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고요.
뭔가 이렇게 카드들이 변화하는 카드들이 여러 장 등장했고, 카드 전체적으로 여러분의 어떤 확신의 마음, 변화된 마음 이런 것들을 보고 싶으신 걸로 보였어요. 그럼 이분은 앞으로 여러분께 어떤 행동을 하실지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이분은 결론적으로 여러분을 굉장히 아끼고 좋아하시고 계신 분이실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이분께서 표현을 그만큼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자신 스스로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건 다 우리 당신을 위해서야 라고 생각하실 가능성이 크고요. 또 여러분에 대한 마음도 명확하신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헷갈리게 하실 분은 아니라고 보여지는데 단지 바쁘시고 정신없는 일 때문에 여러분께서 섭섭함을 느끼셨다면 자신이 원하는 목표에 가까워지면 여러분께 아마 숨김없이 직진하실 분처럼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마 지금도 여러분을 크게 헷갈리게 한다거나 불안하게 만드는 그런 부분들은 크게 없는 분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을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랑꾼 같은 느낌도 들고요. 자기가 힘들더라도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혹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이렇게 더 더 열심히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음만이 아니라 마음에 더해 물질적인 것, 행동하는 것 다 해내서 여러분께 자신의 정확한 마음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현실적인 분으로도 보여지고요. 전체적으로 카드가 군더더기 없는 느낌인데요. 그래서 이분께서는 일이 많으셔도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내가 육체적으로 좀 힘들긴 하지만 원래 다 이런 거 아니겠어? 하는 그런 모습이 있으실 수도 있겠고, 또 이런 부분들이 정신적인 스트레스에는 약간 둔하신 그런 느낌이 있으신데요. 그래도 사람이 스트레스를 아예 안 받을 수는 없잖아요. 받고 있는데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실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다면 여러분께서 이 관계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으실지 조언의 카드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분께서는 좀 바쁘시고 일 욕심이 있으실 수 있겠는데요. 그러면서 정신적인 어떤 스트레스에는 조금 둔감하신 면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얘기를 들어주고 포근하고 따뜻하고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시면 관계에 더욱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리하자면 이분께서는 좀 바쁘시고 일 욕심이 있으시고, 그런데 그런 것들이 미래 혹은 여러분과의 미래를 위해서 이분만의 목표가 분명하신 분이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앞뒤 안 보고 달려 달려 하시면서 일상을 바쁘게 정신없이 사시는 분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럴 때 여러분께서 옆에서 받아주고 응원해주시고 품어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면 관계가 돈독해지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노란색을 뽑아주신 여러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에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파랑색을 뽑아주신 여러분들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대방 분께서 여러분에 대해서 어떤 고민이나 생각을 하고 계신지 카드를 한번 뽑아보았는데요. 이분은 여러분을 친구 같다고 생각하고 계실 수도 있고요. 생각하면 즐겁고 재밌고 편하다, 이렇게 느끼고 계신 분들도 있겠습니다. 또는 모임에서 만난 분들이실 수도 있겠고, 어떤 깊이 있는 고민이 있다기보다는 일단 여러분을 편하고 재밌게 받아들이고 계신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상대방분의 더 깊은 속마음에 대해서도 카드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과 상대방 분께서는 어쩌면 예전에 알던 사이, 오랜만에 만나는 사이, 어렸을 때 알았는데 최근 들어 다시 연락이 된 사이, 혹은 모임에서 오랜만에 보게 된 사이처럼 과거의 인연 혹은 알고 지냈던 사이인 분들이 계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만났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뭔가 몰랑몰랑한 마음이 생기거나 호기심이 생기는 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많은 경우 상대방 분께서 먼저 좀 친구 이상의 감정이라던가, 만약 친구가 아니라면 공적으로 그냥 모임에서 몇 번 봤는데 상대방 분께서 여러분께 뭔가 먼저 호감이 생기셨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좀 있으실 것 같고요. 카드를 봤을 때 여러분께 마음이나 호감, 더 알고 싶은 마음, 호기심 이런 것들을 속마음에 가지고 계신 것 같아 보이고, 그렇게 호감이 생기면서 좀 다가가 봐야겠다라든지 마음이 생겨난 것에 대해서 생각을 오래 하고 행동하기보다는 정말 진짜 아, 저 사람이다, 말을 한번 걸어보고 싶다, 다가가 보고 싶다, 연락하고 싶다 하는 적극적인 행동을 먼저 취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분께서는 여러분께 지금 어떤 행동을 보여주신 분들도 이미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분께서는 여러분에게 어떤 감정을 좀 가지고 계실지 타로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분의 경우에는 여러분을 생각하면 감정이 오락가락한다고 해야 될까요? 왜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할 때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다는 표현을 쓸 때가 있잖아요. 마치 그런 표현처럼 여러분을 생각하면 잘 안 됐을 때를 그려보고 힘들다가도 뭔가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행복한 감정이 들었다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또 용기를 내볼까 싶다가도 아니야, 그만 생각하자 하시는 것처럼 좀 감정이 널뛰는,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감정을 느끼고 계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상대방 분께서 여러분에게 기대하는 점이 있으시다면 어떤 점이 있으실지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분께서는 여러분에게 지금 어떤 상황이나 우리의 상황을 정리를 하고 새 출발을 하게 된다면 그에 대해 단번에 어떤 대답을 바라기보다는 진지하게 깊이 있게 생각해 줬으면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이분께서는 여러분에게 조급하게 마음을 결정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보다는 천천히 좀 어떤지 깊게 생각해보고 정말 진지한 마음을 듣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카드에서 뭔가 예를 들어 상대방 분께서 마음을 표현을 했어요. 그렇다고 바로 우리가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다 혹은 여러분의 마음을 바로 어떤지 듣고 싶다 이런 느낌보다는 천천히 생각해보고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얘기해줘. 기다릴 수 있어. 이런 느낌의 카드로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제 결론적으로는 긍정적인 대답 혹은 우리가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함께 하자는 마음, 새로운 출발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계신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나를 진지하게 생각해보는데 들어가는 시간이라면 기다릴 수 있어 하는 느낌의 카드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상대방 분께서 여러분에게 앞으로 좀 어떤 행동을 보여주실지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분께서는 어떤 감정을 정리를 좀 하실 걸로 보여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앞에서 알고 지냈던 사이라거나 모임에서 몇 번 본 사이라던가 그렇게 과거와 어떤 연결고리가 있으셨던 사이이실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뭔가 관계에 연결고리가 있으셨다면 아무래도 좀 정리해야 되는 마음들이 있으신 것 같아 보여요. 여러분과 상대방 분께서 소개팅처럼 만남을 전제로 한 그런 사이가 아니신 경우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상대방 분도 어떤 상황 정리, 생각 정리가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서도 자신의 시간을 보내면서 일을 열심히 하실 수도 있고 취미생활을 즐기실 수도 있고 그렇게 좀 몰두할 것들을 찾아서 내가 이렇게 오락가락 왔다 갔다 하는 마음을 좀 진정시켜보고자 현실적으로 냉철하게 내 감정에 대해서 이게 맞나, 이래도 되나 하는 생각들을 정리하기 위한 시간을 좀 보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느끼시기에는 이분께서 뭔가 좀 나한테 호감이 있는 것 같다가 어느 순간 보면 또 아무렇지 않게 또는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지내시고 약간 헷갈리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느껴지신다면 아마도 상대방 분께서도 지금 이 감정이 들어도 되나? 같은 어떤 현실적인 고민들이 들어서 그렇게 행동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의 카드 흐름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상대방 분과 여러분께서 좀 과거에 인연이 있으셨다거나 아니면 모임에서 한 몇 번 마주쳤던 상황이신데 상대방 분께서 이제 여러분에게 어떤 편한, 좀 즐거운 이런 긍정적인 호감이 생기시고 나서 좀 여러분한테 좀 다가가는 그런 행동을 취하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행동들이 뭔가 지금 당장 어떤 결론을 내고자, 이 관계에 어떤 결론을 내고자, 아니면 이 관계를 명확히 하고자 했었던 행동이라기보다는 좀 우리 더 친해지자, 더 알아가 보자, 나를 조금 더 궁금해 해줬으면 좋겠어, 우리가 조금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 나는 그런데 당신은 어때? 약간 이런 느낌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처음에 여러분한테 다가갔을 때보다 조금 더 관계가 지속되면서 이분도 아, 정말 내가 이 사람한테 마음이 있는 게 맞는지 아니면 정말 관계를 더 깊이 끌고 가도 되는지 이런 것들에 조금씩 고민이 생기는, 생각이 조금 더 깊어지는 이런 흐름으로 느껴지는데요. 그런데 카드에서 보면 결국에는 여러분께 또다시 이렇게 마음이 생겨나는, 내가 마음을 진정시키고 현실적으로 봐도 다시 호감이 생기는, 자신의 마음을 정말 이렇게 훤히 보게 되는 순간이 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분께서는 여러분에게 생긴 이런 마음이 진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때까지 정말 자기가 인정을 하고 행동을 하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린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갑작스럽게 생긴 호감 또는 마음에 솔직하게 반응을 했다가 점점 이게 맞나? 이래도 되나? 같은 생각이 들면서 여러분을 헷갈리게 하고 계신 분이실 수 있겠는데요. 이런 고민을 하는 와중에 또다시 마음을 확인하게 될 순간이 오시면서 그때부터는 좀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이 드는 카드였어요. 그렇다면 여러분께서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분을 생각하면 어떤 고민이 되는 부분들이 있으신 걸로 보여지는데요. 어쩌면 어떤 집단이나 일하는 곳에서 이분을 만나게 되면서 사내연애 같은 고민을 하실 수도 있겠고요. 이렇게 사내연애 같은 선택을 하게 되면 혹여나 손해보는 일이 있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실 수도 있겠고, 그런 고민들이 드는 와중에 선택을 선뜻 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이실 수 있어 보이는데요. 사실 이런 상황에서 내가 정말 끌리고 함께하고 싶다면 그 뒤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는 어떤 손해나 실패 이런 것보다도 가능성, 희망 같은 것들을 봐야 한다고 타로 카드는 말해주고 있어요. 정리하자면 어떤 선택을 직접 내려야 하는 것, 그리고 이 관계를 놓치기 아쉽고 또 놓치고 싶지 않다면 가능성을 믿어보는 것, 나를 한번 믿어보는 게 이 관계에 도움이 된다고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파란색을 뽑아주신 여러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딩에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